5대 7이야, 그치? 아니, 5대 8인가? 그 정도는 있어.
시작!
이거 우리야 잘하지, 그치?
가자! 잠깐, 누구 날아간 것 같은데, 내 친구?
아니, 언니야 내 거 쳤잖아.
안 쳤어.
그냥 쳤거든. 오,
데이지는 펀치하자. 데이지는 타임.
모자리 날아갈 수 있어.
야, 한 번에 와, 대박. 한 번에 많이 날라와. 헛, 헛, 헛. 데이지 세기. 헛!
너무 빠른데?
헛! 야, 너 계속 맞아달라고 그러는 거야? 에, 헛,
아니, 지금 하나라도.
헛. 아야! 아, 진짜. 헛! 오, 진짜 헛! 헛, 헛!
핫, 핫.
헛! 아, 야!
안 했어.
네가 했잖아!
안 했다고.
강낭펀치! 강낭펀치!
응?
강낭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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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낭, 강낭, 강낭.
아, 봐봐.
야, 야, 야.
예.
헛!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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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언니야, 나 이거. 오, 1, 1, 1, 1, 1, 1.
Ready?
야.
아니, 군바가 왜 있지, 여기?
그러게. 아니, 우리 제대로 하면 군복 있잖아.
야.
히히히.
노를 저어라, 강물을 저어라, 나라라라라라라라, 야라라라라라라라.
아니, 이거. 언니 안 보여.
노를 저어라, 강물을 저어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라라라라.
노를 저어라, 강물을 저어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왜?
노를 저어라, 강물을 저어라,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노를 저어라, 강물을 저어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노를 저어라, 강물을 저어라, 노를 저어라, 강물을 저어라.
1, 2, 3, 4, 5, 6, 1, 2, 3, 4, 5, 6.
6, 6.
6, 6, 6, 6, 6, 6.
아니, 군바가 왜 또 있어?
6, 6, 6, 6. 이등이라고 했잖아. 언니 때문에 쳤죠. 빨리 시작.
오, 점프 되나? 점점점 안 되네. 됐다, 하나. 운석, 운석, 운석.
하나밖에 없어. 다 피해 다녀. 뭔가 다 피하다녀, 항상.
오.
그러라.
저기 뭐냐, 저 머리를 쓰다니. 아야! 대박 많이 깎게.
나
와, 나 꼴찌!
아니야, 언니 꼴찌 아니야, 언니 2등이야.
나 꼴찌야. 내가 해온 걸 모르다니, 진짜.
나 이거 못해. 전에는 잘했는데 오늘은 진짜 못하는데. 빨리 하자. 나한테 공격했다, 공격. 나한테
우리한테 데이지 있다. 왜 쿠파가 없네? 간 거 아니겠지? 근데 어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제
<laughs> 이거 너무 좋은데?
이제 뭐야? 안녕, 잘가 언니. 잘해.
데이지랑 나랑 그 다음에 두더지밖에 안 남았네.
다 죽는 거 아니지?
오.
안 돼.
뚜루루, 뚜루루 대요.
뚜루루, 뚜루루 못해, 못해.
동점이야? 아.
다음.
벌써.
네. 내가 이걸 잡았지. 콩.
쾅 돌격. 야, 근데 풍선 안 들고 있는 얘도 때릴 수 있다. <laughs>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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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빵. 내가 했다.
나 풍선 있는 거 살아있는 거.
나 풍선 없어.
Winners! Ready? Yeah!
놀리나 내 풍선 떨어뜨려.
다음! 이렇게 만들다리.
언니 X 엄청 많이 불러야 돼.
자, 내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야, 우리가 이기자.
3,
그만, 임세니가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언니! 뭐해? 빨리 안 누르고.
나 눌렀어!
나도 많이 눌렀어. 뭐지? 아, 알겠다, 알겠다. 누르는데도 엄청 약하게 눌렀어.
잠깐만. 저기가 더 많잖아, 종류가.
응.
아, 붉은표만 들고 다니구나. 그래가지고 100% 했었는데.
응.
우리 옛날에 Mario 100% 했었잖아. 어. 4살!
나 언니랑 같이 해? 우와, 그 언니랑 나랑 거, 언니 어떻게 하는 거야? 에이스? X는 안 놓지? 딴딴딴. 우와!
26에 12.
우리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아직 이기고 있어. 오!
36에 18.
<laughs> 아, 뭐야, 웃겨.
6, 1.
아,
아, 진짜.
보자고, 우리가 이겼어, 어차피. 계속 나오잖아. 그치? 뭐가 우리가 이겼지.
<laughs>
과장이 너무 웃기는 거 지금. 끝.
예! 퍼즐 왕국은 내가 지배한다.
그냥 나가 집에 한다. 그냥 나랑 집에 해야지. 혼자서 집에 안 되지.
뭐야, 초록색 네가 다 부셔가, 네가 다시 만들어가. 거기 네 집 해.
기현이 축하해요.
검시를 필어?
아, 어디야 해. 이거 언니나 나 한명 중에서 이길 것 같은데 아마? 그치?
로달리나가 이기면 어쩌려고.
벽을 붙어! 벽을 바꾸지 마! 벽을 붙여!
너 안 맞아? 나 지금 하나도 안 맞았어. 어, 하나 맞았다.
언니 이겼어.
Winner!
오, 미쳤어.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지?
내가 따라 원래 좋은 거야.
팬케이크, 과.
맛있는 팬케이크는 팬케이크 맛.
가자. 가자고!
응, 응, 응.
너 빨리 해주면
팬케이크 먹어야지. 내가 다 먹어야지. 난 못 보니까. 아, 별. 이거.
고맙다.
나도 별 있거든?
이번에 언니가 이겼어.
어.
언니가 이겼어.
동키콩 저 녀석. 날 따라왔다니.
대단하다.
쟤는 원래 배가 커가지고 쟤도 많이 먹으려고 그냥 가져간 거야. 쟤도 완전 배부르게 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아, 이거 안 돼.
아, 동키콩은 못하겠다. 얜 둔하거든. 몸집은 크지만 둔하잖아, 그치? 그 다음 공주들은 머리가 좋고, 그 다음 난쟁이는 상냥하잖아.
난 몰라.
오. 오. 오.
Finish!
언니 기분 좋은가 보지?
됐다, 이겼다.
여기 무서워. 아, 근데 그건 이렇게 하고 있어. 까먹었다고 생각하고.
둔하다고, 둔하다고, 그러니까 쟤는.
그 다음. <laughs> 빨리 합시다. 빨리 합시다. 내가 또 늦게 하는 거 아니겠지?
Start!
요즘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신기록 세웠어, 유주야.
진짜?
신기록이 13.52였는데 신기록 세웠어.
아예!
13.22.
아예! 내 신경 쓰는 거 있지?
기록 달성, 기록 달성.
내가 그냥 이렇게 있네. <laughs> 찌찌 그냥.
이거 편집되거든.
빨리 해.
자, 오늘 새학기를 맞이해서 시작하겠습니다.
Start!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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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나 안 줬어. 나 노델리나보다 더 잘 보이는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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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 이겨.
나 1점 줬어, 진짜. 작으니까 잘 안 되나? 나 1점 줘, 계속. 아, 노델리나 줬어. 나 없어. <laughs> 여기까지 낮아서. 1, 7, 7, 7, 7. 드디어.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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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예, 드디어 3점.
나 1점.
10점도 못 오니 안 돼.
나 2점.
오, 3점 또 줬다. 나 9점 준 거 싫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에이씨.
내가 이겼다. <laughs> 내가 이겼다.
아니, 9점 준 거 싫어하냐?
근데 공격권 때문에 언니 못 받아들여도 그치? 진짜 힘들 뻔했어. 거짓말이라고요? 아니에요.
점프 서바이벌 이거 재밌지?
점프 A? A A A A.
야, 옛날에 나 혼자 남은 적 있잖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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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나 점프 안 눌렀어.
Start!
아! 벌써. 아, 얘도 한 번도 안 눌렀어.
에, 나 한 번도 안 죽었어.
안 돼! 제발! 우리 팀 왜 이렇게 빨리 죽냐? 그치, 언니?
응.
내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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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언니? 할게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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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짬, 짬, 짬.
Start!
오, 나 돌아간다, 언니. 아우. 상대방이야!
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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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언니. 언니 대박이야. 한 번도 안 죽었다니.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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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근데 여자가 여기 왜 3명밖에 없냐?